네, 어제 불후의 명곡 때 오셨는데, 네, 이틀째 출근하고 계시네요. 네, 많이 피곤해 보이세요. 네, 괜찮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저는 사회를 맡은 MC 딩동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 순서에 대해서 간단히 좀 말씀 좀 드리면요. 네, 오늘 알리양의 타이틀곡이죠. 펑펑 뮤직비디오 상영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노래 두 곡 듣고 잠시 뒤에 여러분과 인사를 한 다음에 펑펑 타이틀곡 노래 들은 다음에 바로 인터뷰 질문 시간이 있습니다. 네, 끝난 다음에 바로 포토 세션을 끝으로 오늘 알리의 미니 앨범 TURNING POINT, 네, 모든 쇼케이스 일정은 네, 끝이 나죠. 한 40에서 45분 정도 소요가 될 것 같고요. 1시 10분부터는 우리 팬들과의 만남이 또 준비되어 있으니까 여러분의 많은 참여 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알리 팬분들, 네, 앞에 우리 기자님들 계시잖아요. 네, 우리 기자님들이 이게 지금 이렇게 사진 찍을 때 방해가 안 되게끔 일어나서 찍으시면 안 되고요. 아까 셀카봉 좋았어요. 네, 저는 쇼케이스 현장 와서 셀카봉 처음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낚시하는 줄 알았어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따가 알리양 노래 부를 때 여러분 큰 박수 호응해 주실 거죠? 네, 여러분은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네, 왜냐면 우리 앞에 있는 우리 기자분들은 네, 글을 써야 되고 사진 찍어야 되니까 아마 박수를 못 치실 거예요. 근데 여러분께서 알리양이 지금 떨고 있으니까 많은 박수 함성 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알리의 미니 앨범 TURNING POINT 타이틀곡 펑펑의 뮤직비디오 상영부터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